오늘 2022년도 4월 19일 오전 10시 자유대한민국 유권자 총연합 창립 기자회견을 시작하기 전에 하나님 아버지 앞에 먼저 기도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 읽고요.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사랑과 자비가 무한하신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께서 자유 대한민국을 이 땅 위에 세우시고 우리의 앞서간 선진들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의 예배를 올려 이 나라의 헌법을 세우며 이 나라의 모든 기초를 닦아 오늘의 자유 대한민국의 세계 만방의 자랑스러운 자유 대한민국을 허락을 진심으로 감사하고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앞서간 선진들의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한 온 국민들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섬기고자 하는 그러한 섬김의 그 정신, 사랑의 정신, 봉사의 정신, 그 정신과 이어받아 오늘의 또한 자유 대한민국의 처한을 극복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세계 만방의 자유 대한민국 국민을 중심으로 기울자는 이 자유 대한민국을 다시 일으켜 세워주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생각할 때 만만 감사를 드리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오늘 새롭게 창립되어지는 자유대한민국 유권자 총연합 창립 총회 위에 함께하여 주셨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그 어느 편에 서지도 아니하고 오직 이 나라가 바르게 헌법 위에 세워져서 참으로 튼튼한 모습으로 자라는 대목과 같이 자라나 이 자유 대한민국을 통하여 인류 공영에 이바지할 수 있는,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에 자랑스러운 자유 대한민국으로 나아가는 데에 이제 디딤목이 되어지는 그러한 연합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셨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여기에 참여한 당신의 사랑하는 귀한 아버지 하나님의 종들 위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지혜를 주시고 하늘의 권능으로 덧입혀 주심으로 말미암아 어떠한 어려움과 환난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오니 담대하고 이제 강한 마음으로 나아가 이 나라를 위하여 이 나라를 세우는데, 이 나라를 바로 이끄는데 귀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제 디딜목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셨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그러나야 이 나라를 통하여 이제 세워진 이 자랑스러운 자유 대한민국을 우리의 자손 만대에 이르러 자랑스럽게 유산으로 물려줄 수 있는 그런 자유 대한민국을 이끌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시고 인도 역사하여 주셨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이를 무너뜨리고 이를 해하고자 하는 저 어둠의 세력들이 있사오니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저들의 무리들을 완전히 이 땅에서 꺾어 주시옵소서. 그러나야 이 나라가 자유 대한민국이 세계 만방의 사표가 되어지는 귀하고 복된 나라가 되어져서 하나님 앞에 말세지 말에 쓰임받는 귀한 자유 대한민국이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번에 5월에 있을 선거 이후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정말 공명하고 정당하게 치루어짐으로 말미암아 온 국민의 마음이 참으로 이 나라를 사랑하고 이 나라를 위하여 이제 주어진 그 한 표 한 표의 주권 위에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세우신 이 단체 위에 한없는 은총으로 함께하여 주셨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인도 충만 교통 역사하심이 당신의 사랑하는 자유 대한민국 온 국민 위에 또한 이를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는 국내의 애국 국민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